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상황극입니다. 등장인물은 모두 실존인물이 아닌 가상의 캐릭터입니다.
우리 이제 그만 헤어지자.
그게 무슨 소리야?
그동안 내가 미쳤었나 봐. 아내 사촌 동생과 사랑에 빠지다니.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다. 난 원래대로 가정으로 돌아갈 테니까 너도 다 잊고 행복하게 살아. 알았지? 나 간다. 다신 연락하지 마.
<laughs> 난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나 또 버림받은 거야? 이렇게 매번 버림받는데 살아서 뭐해? 더 이상 살아갈 의미가 없어. 그래, 이게 다 사촌 언니 때문이야. 형부가 사촌 언니랑 결혼만 안 했어도 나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았을 텐데. 언니만 없어지면 나한테 다시 돌아올 거야. 언니만 이 세상에서 없어지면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여보세요? 언니. 어, 미리야, 잘 지내지? 어, 그럼 언니도 잘 지내지? 어, 일하느라 여전히 바쁘지 뭐. 보고 싶다. 우리 얼굴 본 지도 오래됐네. 나도 보고 싶어. 형부도 잘 지내지? 우리 남편? 그럼 잘 지내지. 요즘은 왜 집에 안 놀러와? 아, 일이 좀 있어서 정신 없었어. 조만간 내가 언니 병원으로 한번 갈게. 그래, 알았어. 올 때 연락해. 내가 맛있는 점심 사줄게. 어, 언니. 끊을게. <laughs> 너 같은 거 이제 없어져 버려. 내가 그 빈자리 차지해버릴 거니까. 어서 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버블티 여섯 잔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좋아. 이 버블티에 독국물을 타서 언니가 먹으면. <laughs> 여보세요? 거기 퀵서비스죠? 이거 프리병원에 좀 배달해주세요. 받는 사람은 김진아 간호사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퀵서비스입니다. 이거 김진아 간호사한테 전해주시겠어요?
김 간호사는 오늘 휴무인데. 여기 두고 가세요. 저희가 보관했다가 전해드릴게요. 어? 이 버블티 뭐예요? 아, 좀 전에 퀵서비스가 왔어요. 김 간호사 앞으로 배달 왔어요. 정말요? 누가 보낸 거지? 어, 메시지 보니까 퇴원한 환자분이 보낸 것 같던데요? 아, 환자분이 보낸 거구나? 김 간호사 기분 좋겠다. 근데 김 간호사 오늘 휴무 아니에요? 맞아요. 냉장고에 보관해두죠 뭐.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잘 쉬었어요? 참, 어제 김 간호사 앞으로 버블티 배달 왔는데 퇴원한 환자분이 감사 선물을 보낸 것 같더라고요. 정말요? 네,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아, 여기 쪽지도 있어요. 김 간호사님 덕분에 잘 치료하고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어떤 환자분인지 몰라도 진짜 고마운 분이네요. 일은 힘들지만 이럴 때마다 진짜 기분 좋아진다니까요. <laughs> 맛있겠다. 이따 점심 먹고 마셔야지. 김 간호사님, 선생님 호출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 가볼게요. 여섯 잔이나 있으니까 버블티 드실 분들 냉장고에서 꺼내서 드세요. <laughs> 네, 다녀오세요. 냉장고에 웬 버블티가 이렇게 많아요? 아, 김 간호사한테 선물로 배달 온 건데 한 간호사도 한 잔 마실래요? 김 간호사가 먹고 싶은 사람 꺼내서 마시라고 했거든요. 아, 정말요? 저 새벽 근무라 이제 퇴근하는데 잘됐다. 그럼 두 잔만 가져갈게요. 한 잔은 우리 아들 갖다 줘야지. 아들이 버블티 진짜 좋아하거든요. 김 간호사한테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네, 내일 봐요. 아, 한 잔 더 가져가도 될까요? 이 선생님이 아까 커피 부탁하셨는데 커피 대신 이 버블티 갖다 드리려고요. 한 간호사 이제 퇴근하려고요? 네, 선생님 아까 부탁하신 커피 대신 이거 버블티인데 드실래요? 오, 버블티 좋죠. 잘 마실게요. 제 건 아니고 김 간호사한테 배달 온 거예요. 환자분이 선물로 여러 잔 보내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잘 마시겠다고 전해줘요. 네, 그럼 저 퇴근하겠습니다. 아, 버블티 오랜만에 마셔보네. 선생님, 응급환자요. 아, 또 응급환자야? 이 병원은 조금이라도 쉴 틈을 안 준다니까. 아, 오늘따라 더 바쁜 것 같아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 원래 휴무 다음 날에는 괜히 더 바쁘잖아요. 참, 아까 한 간호사가 버블티 세 잔 가져갔어요. 한 잔은 이 선생님 갖다 드리고 두 잔은 한 간호사가 아들이랑 같이 마신다고요. 네. 아, 목마른데 나도 한 잔 마셔볼까? 저 버블티 한 잔 마셔도 되죠? 그럼요. 저랑 같이 마셔요. 잘 마실게요. 아, 맛있다. 어. <coughs> 이 간호사, 이 간호사 왜 그래요? 여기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부검 결과 이 간호사님은 버블티 속 독극물에 의해 즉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저한테 배달 온 버블티에 독극물이 들어있었다고요? 네, 저희가 남은 버블티를 회수해서 검사한 결과 그 속에 독극물이 들어있었어요. 이 간호사님이 그걸 마시고 즉사한 거죠. 냉장고에 남아있던 버블티에도 독극물이 검출됐습니다. 아무래도 김 간호사님과 원한이 있었던 사람의 짓인 것 같은데 저희가 수사 중이니 범인은 곧 밝혀질 겁니다.
나, 나도 어제 그 버블티 마셨는데? 저랑 같이 마신 아들은 아무 이상 없었는데요? 아, 아 맞다. 이 선생님, 이 선생님 괜찮으세요? 나, 난 어제 마시려다가 응급 환자가 와서 안 마셨어요. 마시려고 할 때마다 이상하게 환자가 몰려와서 못 마셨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여보세요? 네? 범인이 잡혔다고요? 네, 지금 바로 갈게요. 김 간호사, 범인 잡혔대? 네, 저 경찰서에 좀 다녀올게요. 미, 미리야, 네가 왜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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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이 사람이 버블티 살인사건의 범인입니다. 네? 뭐라고요? 미, 미리, 네가 도대체 왜... 김진아 씨 남편분과 몰래 만나다 최근 이별한 것 같더군요. 이별 후 김진아 씨에 대한 질투심에 이런 일을 저지른 것 같습니다. 버블티 여섯 잔 중 총 네 잔의 독극물을 타서 병원으로 보냈고 저희가 역추적해서 범인을 잡았습니다. 김진아 씨는 버블티를 먹지 않아 목숨을 건졌고 이 간호사님은 독극물이 든 버블티를 마시고 즉사한 거고요. 한 간호사님이 가져간 버블티 두 잔은 다행히 독극물이 없어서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받은 버블티에는 독극물이 있었는데 응급환자 때문에 먹지 못해서 목숨을 건진 거죠. 하마터면 네 명이 죽을 뻔한 사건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안녕하세요. 쥬디의 실화툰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에서 있었던 실화인데요. 버블티에 독극물을 넣어 살인을 저지른 일명 버블티 살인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사촌 언니의 남편을 사랑한 사촌 동생의 질투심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사촌 언니의 남편과 불륜을 저지르다가 일방적인 이별을 통보받고 충격에 빠진 사촌 동생은 독약을 이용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는데요. 그녀는 순간적으로 사촌 언니에 대한 질투심에 불타올라 그 독약을 이용해 사촌 언니를 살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버블티 여섯 잔 중 네 잔의 독극물을 타고 간호사인 사촌 언니에게 치료를 받았던 익명의 환자로 위장해서 메시지와 함께 사촌 언니가 일하는 병원으로 총 여섯 잔의 버블티를 보냈는데요. 하지만 사촌 언니는 그날 병원에 없었고 동료 간호사가 대신 받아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다음날 동료 간호사는 냉장고에서 버블티 여섯 잔 중 한 잔을 꺼내 마시다 즉사했고 초반에는 돌연사로 생각했지만 부검 결과 독극물에 의한 살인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녀뿐 아니라 총 세 사람이 버블티를 가져갔는데요. 또 다른 동료 간호사가 아들과 함께 먹기 위해 버블티 두 잔을 가져가서 마셨지만 다행히 그 버블티 두 잔에는 독극물이 들어있지 않아 두 사람 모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버블티 한 잔은 의사에게 전해졌는데요. 그 안에는 독극물이 들어있었지만 계속 들어오는 응급 환자들 덕분에 버블티를 마시지 못했고 동료 의사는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만약 독이 든 버블티 네 잔을 모두 마셨다면 총 네 명이나 살해되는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버블티를 가져가고 극적으로 목숨을 건진 사람들은 가슴을 쓸어내렸다고 합니다. 한 여자의 잘못된 질투심 때문에 엉뚱한 사람이 죽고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을 뻔한 베트남의 버블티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쥬디의 실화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